반갑습니다. 송지준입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은 정말 여러 가지 분야에서 파괴가 됐었는데요. 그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파괴가 됐던 게 법치주의였습니다. 아, 사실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특이한 대한민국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어, 대한민국을 제외한 여타 다른 나라들을 생각해 봤을 때 스스로 진보주의자 좌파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가 이 다른 게 아니라 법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원래 좌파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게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내 자유뿐만 아니라 타인의 자유까지 지켜질 수 있어야 되고, 내가 자유를 추구하는 것이 타인의 자유를 침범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아, 다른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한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는 법으로 우리가 규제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동시에 법에 의해 가지고 국가의 어떤 간섭 또한 마찬가지로 최소화를 시키는 거, 이게 원래 좌익적인 어떤 사고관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민주당이 자유를 얼마나 소중히 여긴 적이 있었는지. 아, 지난 뭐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코로나 시국에도 개인의 자유가 어떤 식으로 당연하게 훼손이 됐었는지 뭐 여러분들이 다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지금의 민주당을 진보 좌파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종북 주사파 좌익 세력이다, 이렇게밖에 부르지 못하는 것이죠. 아, 여기서 일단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민노총에 대한 문제 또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 사실 이제 뭐 지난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을 지배하다시피 했던 게 민노총이었죠. 그리고 그 민노총이 대한민국을 지배했던 방식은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법 위에 군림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어떻게 된 것인지 민노총이라고 하는 글자만 들어가면은 정상적인 대한민국 법 집행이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경찰을 상대로 뭐 이렇게 폭력을 행사한다라고 할지라도 뭐 제대로 우리가 뭐 구속도 못 시키는 것이고, 그냥 뭐 법을 그냥 쉽게 어겨가면서 말도 안 되는 집회 같은 걸 하더라도 뭐 감히 경찰이 나서가지고 함부로 이제 뭐 진압도 못하는 것이고, 다만 이제 이런 식의 진압이 잘 이루어졌던 게 보수 정권뿐만 아니라 노무현 정권 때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력하게 진압을 했었습니다. 그때 노통 또한 마찬가지로 얘기했던 게 뭐였어요? 어떤 집단이라고 할지라도 법 위에 군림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었거든요. 최소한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진보 좌파들이 양심이라는 게 있었던 것인데, 그 노통의 양심조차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는 완전히 사라지게 된 것이죠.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민노총의 이 악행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민노총은 지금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입니다. 스스로 법 위에 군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누가 또 주도하고 있습니까? 민주당이 같이 주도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민노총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수십 년 전에 운동권의 모습과 뭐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고, 그럼 자연스럽게 뭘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제 영웅화하고, 그리고 이제 뭐, 어, 열사 뭐 이런 걸로 만들어 버리는 거. 그게 원래 운동권의 수법 아닙니까? 그거를 지금 똑같이 지금 민노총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아, 그런데 이제 뭐 최근에 같은 경우는 국민들의 인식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라고 할지라도 대번에 나왔던 얘기가 뭐였어요? 오히려 민노총이 그거를 방관하고 있었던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국민들의 인식은 바뀌게 된 것이죠. 아, 지난 문재인 정부 동안에 같은 경우는 저런 불법 집회에 대해서 제대로 된 반응을 못했었습니다. 대처를 못했었죠. 완전히 국가의 공권력이라고 하는 게 무너졌었는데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불법에 대해서 강력하게 아, 처리를 하겠다라는 것이고, 이번에 이제 대규모 집회를 앞두고서는 캡사이신 분사까지도 허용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뭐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예상이 또 되는 것처럼 뭐 좌익 쪽에 있는 그런 언론사들이 야, 어떻게 이렇게 강경 대응을 할 수가 있냐라고 비판했지만 윤희근 청장 같은 경우는 끝까지 그 입장을 고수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이제 대규모 집회가 열렸던 지난 삼십일 일 같은 경우는 경찰이 지금 등에 메고 있는 거 보이실 텐데요. 저게 이제 캡사이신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경찰이 이렇게 법과 원칙에 따라서 강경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뭐 좌익적 언론들이 이렇게 비판한다라고 할지라도 끝까지 이런 입장을 고수했었을 때 민노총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예, 놀랍게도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순한 양이 된 것이죠. 아, 근데 이제 삼십일 일 그날 광화문에서만 이제 대규모 집회가 있었던 게 아니고요. 전남 광양시 포스코 광양제철소에도 마찬가지로 아, 다음과 같은 집회, 이 집회라고 해야 될까요? 불법이지 어떤 시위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것이 뭐냐? 언론사들은 저 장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보도를 했냐? 다음과 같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민중의 소리에서는 안전장치 없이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던 김준형 금속노련 사무처장을 진압봉으로 내리치고 있다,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실일까요? 그때 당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 어떤 모습이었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김준형 씨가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는 장면인데요. 뭐 다른 얘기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불법 그 자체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저거에 대해서 이제 경찰이 나서가지고 진압을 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저렇게 이제 지게차 같은 거를 활용해가지고 김준형 씨한테 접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준형 씨가 오른손에 뭔가를 들고 있죠. 저기 이제 보니까 그냥 뭐 짝대기 같은 거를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벨 수 있는 그런 이제 무기 같은 거를 김준형 씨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거를 들고서 지금 그냥 단순히 뭐 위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의자까지도 들어가지고 경찰을 상대로 저렇게 집어 던지는 모습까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불법을 정리하기 위해서 경찰이 다가가니까 김준형 씨가 어떻게 합니까? 사실상 먼저 아, 저렇게 이제 자기가 손을 들고 있던 거를 내리치는 장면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그제서야 이제 경찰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진압봉을 통해서 진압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뭐 아까 전에 언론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뭐 김준형 씨는 안전장치도 없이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는데 경찰이 이제 뭐 진압봉 같은 거로 내려치면서 그렇게 뭐 위협을 했다, 과잉 진압을 했다라고 하는 얘기는 터무니없는 헛소리에 불과한 것이죠.
경찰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했던 것이고, 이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고 이거를 가지고 비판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법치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자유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그것이 전, 전면적으로 부정이 되고 있는 북조선에 가서 살아야 되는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까 전에 기사를 썼던 기자는 제가 보기에 대한민국 기자로 활동할 것이 아니라 조선노동당 신문 같은 거에 기자로, 뭐 거기는 기자라고 불러야 되나요? 아니면 뭐 선동꾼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아, 그런 사람으로 활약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문제가 지금 이게 언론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된 것인지 민주당 내부적으로도 이건 뭐 간첩이라고 봐야 되는 것인지 종북 주사파라고 봐야 되는 것인지 도저히 뭐 구분이 안 될 법한 이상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서동영이가 있는데요. 아까 전에 그 전남 광양시에 그 지역구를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윤희근 경찰청장은 불법 집회 전력이 있는 단체의 유사 집회는 금지 제한하겠다는 반헌법적인 발언을 하였고, 그리고 이제 농성하고 있던 노동자를 상대로 과잉 진압을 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부터 끝까지 다 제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불법 집회 전력 있는 단체한테 금지를 시키겠다라고 하는 게 왜 도대체 반헌법적이라는 거예요? 이 뭐 어디가 도대체 반헌법적인 게 되는 겁니까? 법을 어겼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에 대한 응당 조치를 취하는 것인데 어떻게 그게 반헌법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으며, 아까 전에 저렇게 그 뭐 김준영 씨였나요? 그 노동자 같은 경우는 농성을 하고 있던 게 아닙니다. 중요한 단어가 지금 빠, 빠졌죠. 불법적인 농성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불법적인 농성을 하는 사람을 진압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것이야말로 반헌법적인 것이고, 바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 활동할 것이 아니라 북한의 지금 노동 단원, 단원, 당원으로 활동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거기 추가가 돼야 되는 사람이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황운하, 놀랍게도 검-, 경찰 출신 아닙니까? 황운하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윤석열 정권이 경찰 물리력을 동원해서 민심을 억압하는 전두환 방식의 무단 통치의 길로 빠르게 들어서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도대체가 이 인간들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맞는 것인지, 예, 북한의 그냥 김정은을 따르고 있는 사람들인 것인지, 이 워딩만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대한민국 국회의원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이렇게 민주당이 까불고 있고 민노총이 뭐 법 무서운지를 모르고 지들이 법 위에 군림하고 있다는 식으로 저렇게 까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이 흔들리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윤희근 경찰청장은 뭐 과잉 진압을 했다라는 논란이 있었던 간부에 대해서 경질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특진시키는 그런 결정을 내렸죠.
아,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국가입니다. 법치에 따라서 개인의 자유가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가장 헌법적으로 우선시돼야 되는 가치인 것이죠. 이거를 동의할 수 없거나 이거를 따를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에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 북조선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번 민노총 사태에 대해서도 어떤 대한민국 국민이라도 아, 경찰에 대해서 과잉 진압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건 그렇기 때문에 타당치 않은 것이고, 그런 주장을 떠들어대고 있는 언론인이 됐거나 국회의원이 됐거나 제발 여기서 이러지 말고 북조선으로 건너가서 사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